<laughs> 오늘은 내가 바로 이 개미 장난감으로 엄마를 놀래켜보려고 한다. 그러면 바로 한번 놀래켜보겠다. <laughs> 이러면 놀라겠지? <laughs> 자, 엄마가 와라. 엄마가 와라. 엄마가 와라. 엄마가 안 오는데? 이건 주작이라고, 주작이야. 헐. 헐. 엄마가 오지 않는다. 야. 어? 뭐라고? 나 형 있냐고? 나 외동인데? 뭐? 나한테 형이 생기면 왠지 호돌이를 닮은 것처럼 귀여울 것 같다고? 그래? 알았어. 한번 믿어볼게. 아, 전화 다 했다. 호돌이가 아니라 호섭이겠지. <laughs>